갑을 두 사람이 맞붙었지?
네.
세 번 먼저 이기는 사람. 그럼 갑이 이겼다, 이겼다. 갑, 갑, 갑. 그럼 끝나지?
간만세.
그러니까 갑만 이기는 거, 을만 이기는 거. 그러니까 일단 갑만 이기는 거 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하면 돼, 안 돼?
음.
왜 을도 똑같을 거니까. 비교해서 끝나는 건 없잖아.
음.
음, 자, 하자. 세 번만에 이겼지. 그 다음 어떻게 할 수 있어? 오엑스, 오,
오.
오, 오, 엑스, 오지.
네.
이렇게 나올 수 있어, 없어? 또
음, 또, 오,
X
X,
이렇게, 응?
응.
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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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
X, X,
X, X.
X, X.
이게 제일 열받는 거네. 응? 두 번 이기고 두 번 진 다음에 역전패. 에서 따라왔더니 도망가 버렸어.
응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까지. 그러니까 스무 가지 있겠지.
응.